정치부 김재곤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.
안녕하세요.
오늘 청와대가 이 총리 내정자 발표를 미뤘죠? 이게 발표한다는 시간보다. 왜 그랬던 겁니까?
예, 그것도 갑자기 미뤘죠. 예, 그러니까 불과 발표하기로 한 시점에서 이 분을 남겨놓고 갑자기 발표를 연기를 했는데요.
예, 왜 그랬던 겁니까? 예, 예,
아, 원래 그래서 결국 이제 애초 예정했던 시간보다 십오 분 늦은 열 시 십오 분쯤에야 이제 총리 인선을 발표를 했습니다.
네.
네.
특히나 이미 기자들한테 소위 그 엠바고를 걸어놓고 뭐 황교안 장관이 예,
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죠.
네.
내정이 됐다라는 사실을 알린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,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그냥 발표까지 미뤄지니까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죠. 당연히 여러 의혹이 제기가 된 거고요.
네.
예.
그, 근데 이에 대한 그 청와대 답변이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발표 문안이 늦게 내려오는 바람에 시간을 맞출 수 없었다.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한 달이 넘게 공석이었던 그렇게 관심이 집중됐던 총리 내정 발표가 막판에 이런 문구 몇 개 때문에 늦춰졌다?
아.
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좀 궁색한 변명으로 보입니다.
그래서 정치권에서 말이 참 많았는데 어떤 얘기가 오갔습니까?
아,
그래서 일단 뭐 유력하게 거론되는 설은 그 일단 총리하고 또 후임 법무장관을 아주 동시에 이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
네.
아,
이게 법적인 절차 때문에 아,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확인을 하고서 이제 일단 총리부터 발표를 했다 뭐 이런 설이 있는데요.
네.
일단 헌법상 그 장관에 대한 장관을 제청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저 총리한테 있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지금 총리가 이제 막 뭐 제청을 한 상황, 이제 그 내정이 됐기 때문에 총리가 그 장관에 대해서는 제청권 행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아, 동시에 임명하는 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본 거죠.
네.
일단 또 어찌됐든 간에 법무장관도 뭐 그래도 일단 발표는 해놔려고 뭐 그렇게 했는데 그거마저도 아, 또 여권 유력 인사가 아, 이 사람이야 이렇게 보고선 아, 거세게 항의하는 바람에 또
네.
아,
발표가 늦춰졌다. 뭐 어디까지나 이런 설도 오늘 또 나왔습니다.
예.
그리고 또 뭐 총리 내정자가 또 중간에 어, 바뀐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나왔어요. 근데 이건 또 정치권에서 좀 그 유승민 원내대표가 오늘 아침에 총리 발표 관련해서 기자들한테 어, 나 전화 받았는데 내가 듣기엔 다른 사람 같았는데 약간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본인이 아, 내가 좀 착각 잘못 들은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일단 해프닝으로 이건 끝났습니다.
네. 네, 해프닝까지 있었네요. 앞으로 당정청 관계는 어떻게 돌아갈 걸로 예상됩니까?
음,
아무래도 그 뭐 당 내부 사정 잘 아는 정치인들에 비하면은 아무래도 당정 관계가 뭐 그만큼 활성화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
네.
그렇죠.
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황 장관이 그간의 그 업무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볼 때는 일단 뭐 당정 관계도 상당히 무리 없이 풀어가지 않겠냐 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다만 이제 정부 내에서 보면은 일단 현 부총리들하고 보면은 이렇게 서열이 갑자기 역전이 돼버렸어요. 아, 이것 때문에 예, 자칫 또 관계가 좀 껄끄러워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다만 이제 두 분 부총리 모두 이제 정치인 출신인데다가 지금 내년에 사실 또 총선을 염두에 둔다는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정부 내에서 뭐 알력 다툼 뭐 이런 걸 벌이지는 않을 거다 이런 전망이 우세합니다.
네, 오늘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